미츠바, 넌 경기에 처음 와봤지?
응? 응, 처음이야.
역시 그렇지. 그럼 경기에 대해 선배인 내가 이것저것 알려줄게. 선배인 내가 말이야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.
그래.
<laughs> 쌀쌀맞게 구는 것도 지금뿐이야. 난 4번이나 경기 와봤다고. 이 경험과 지식을 살려.
이렇게 많은 걸 알고 있다니 굉장히야.
너는 선배라고 불러도 된단다.
선배, 좋아해요.
나도 이 동네 귀여운 후배를 삼겠어.
뭐야, 왜 저래? 무서워. 그보다 빨리 알려달라고.
이런 건 미츠바 자신의 사랑이 있는 것인데 무슨 미츠바를 협력으로 10명이네. <laughs>
살아있는 주제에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? 맞아요. 응.
아야.
괜찮니, 네네?
이 목소리는 아오이?
맞아.
어떻게 된 거야? 왜 그런 곳에 있어? 혹시 또 갇힌 거야?
아니? 오늘은 너에게 꼭 할 말이 있어서 왔어.
할 말?
계속 말을 못했는데, 네 다리 말이야. 엄청 못생겼어. 말은 안 하지만 다들 속으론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. 그러니까 오늘부턴 솔직하게 다 같이 너를 이렇게 부를게. 못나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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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나.
싫어!